샬롬. 자, 오늘 목요일 느헤미야 십이 장 우리 이십칠 절 사십칠 절 말씀을 봅시다. 자, 이제 성벽이 완성이 되고 이 성벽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성벽을 봉헌하여 드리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자, 성벽을 봉헌하여 드릴 때 이스라엘 백성이 전체가 나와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십니다. 제사장, 레위 사람, 백성들, 심지어 성벽과 성문까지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이천이십육 년 한 해를 돌아봤을 때 우리 가운데 흠이 있고 죄가 있다면 반드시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한 나의 사랑하는 가족과 내 지인들, 사랑하지 못한 것이 있으면 회개하십시오. 내 삶의 자리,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내 삶의 터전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일들을 했다면 철저히 회개하고 끊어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정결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귀하게 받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